새로운 라이벌.
부릉 부릉. 잘난 척쟁이 스피더는 왜 안 오냐?
스피더 대체 어디 있는 거니? 저기 스피더야, 스피더!
내가 그렇게 쉽게 1등을 내놓을 것 같냐?
스피더 잘했어.
너무 좋아하지 마. 네가 세상에서 가장 빠른 부르미는 아닐 테니까.
뭐가 지나간 거지?
우와! <laughs> 토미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내 친구 드디어 왔구나.
와, 세상에서 두 번째로 빠른 브루미 스펑키. 잘 지냈어?
글쎄, 두 번째로 빠른 건 너 아니었냐?
<laughs>
여기 며칠이나 있을 거야?
글쎄, 아마 영원히? <laughs> 아빠가 회사를 옮기셔서 우리 집도 여기로 이사 왔어.
정말 영원히? 진짜 잘됐다.
나한테 꼭 소개해주고 싶다는 애가 대체 누구야?
아, 스피더라고? 자기가 엄청 빠른 줄 알고 잘난 척하는 애야.
어? 걔는 누구야, 스펑키?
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세상에서 나랑 가장 친한 친구 중에서도 제일 친한 친구지.
우와, 너 진짜 빨라 보인다. 어쩌면 스피더랑 비슷할 수도 있겠는데.
당연하지. 뭐? 어쩌면 비슷해?
대체 스피더가 누군데 그래? 어?
<laughs>
야, 스피더! 새로 이사온 내 친구 토미야. 아마 세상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브루미일걸? 토미, 얀 스피더야.
반가워, 토미.
안녕. 네 얘기 많이 들었어. 넌 네가 제일 빠른 줄 안다며?
왠지 저러다 둘이 경주라도 할 것 같은데.
그러게 말이야.
말로만 잘난 척하지 말고 실력을 겨뤄보는 게 어때, 스피더? 딱 한 바퀴 도는 거야. 준비. 출발!
실력이 나쁘진 않지만 우승할 정도는 아닌데.
코너를 도는 기술은 아직 유치원생 수준이야. <laughs>
스피더가 잘하고 있기는 한데 코너에선 토미가 훨씬 더 빨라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내 생각엔 스피더가 진 것 같은데.
정말? 말도 안 돼.
토미가 반칙을 쓴 것도 아닌데.
너무 순식간에 끝나서 좀 시시한걸. <laughs> 이제 GPCT에서 누가 제일 빠른지 결정됐지?
아니, 잠깐만. 스피더는 오늘 경주를 두 번이나 했잖아. 아까 다른 경주를 해서 지쳐 있었기 때문에 토미랑 한 경주는 공평하지가 못해.
지쳤거나 말거나 토미가 이겼잖아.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건데?
정정당당하게 내일 다시 겨뤄보자고. 마침 어린이 경주 대회도 있으니까 잘 됐잖아.
좋아. 그럼 내일 보자, 스피더. 아, 아니, 느림보. <laughs>
잘 봐. 토미는 무게중심이 낮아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도 옆으로 미끄러지지 않고 더 빨리 코너를 돌아 나오고 있어. 자, 여기를 다시 봐. 스피더는 코너를 돌 때 속도를 줄였고 그 틈에 토미가 스피더를 따라잡았잖아. 아, 내 생각엔 스피더도 속도를 줄이지 않고 코너를 돌 수 있게 훈련해야 할 것 같아.
스피더, 그럼 특수 바퀴를 다는 게 어때? 그럼 무조건 이길 거야, 무조건.
아니, 열심히 연습해서 꼭 내 힘으로 토미를 이길 거야. 그래야 진정한 승리지.
스피더,
오, 알았다. 몸을 낮추고 코너 안쪽으로 몸을 기울이고 돌면 덜 미끄러질 거야.
알았어. 열심히 연습할게. 두고 봐, 토미. 친구들과 연습한 이 기술로 널 꼭 이기고 말 테니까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이크 존스입니다. 선수들은 지금 경주를 준비 중입니다. 아무리 좋은 작전이 있어도 난 못 이길걸. <laughs> 선수들 출발합니다. 출발하자마자 선두로 나서는 스피더. 아, 코너에서 토미가 추월합니다. 1위는 다시 스피더. 다시 토미.
어떡해. 너무 아슬아슬해서 못 보겠어.
걱정 마. 내가 대신 보고 얘기해줄게.
예. 아, 이게 웬일입니까? 스피더 선수 미끄러지는 바람에 뒤로 처졌습니다.
아, 역시 아직은 기술이 완전하지 못한 것 같아. 그러게 말이야.
선수들 바퀴를 교체하고 있습니다.
특수 바퀴를 써, 스피더.
너 지금 꼴찌란 말이야. 싫어. 난 꼭 내 힘으로 토미를 이길 거야.
그래, 넌 누구보다 용기 있고 도전 정신도 강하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려.
알았어. 내 힘으로 꼭 1등 할 테니까 기대해줘.
다시 힘을 내고 있는 스피더 선수. 단숨에 2위로 올라섭니다.
특수바퀴 따윈 필요 없어. 친구들이랑 훈련한 새 기술이 있잖아. 예!
포기하시지. 우승은 보나마나 내 차지야.
그건 네 생각이지.
이제 마지막 코너만 남았습니다. 자! 아, 스피더가 우승이에요. 스피더가 토미를 누르고 승리했습니다. 스피더가 멋진 기술을 선보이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정말 대단해. 속도를 줄이지 않고 코너를 도는 그 어려운 기술을 네 힘으로 익혀서 경주에서 이겼잖아. 네가 자랑스러워.
맞아. 무슨 일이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린 것 같아.
스피더, 오늘은 네가 이겼지만 다음엔 쉽지 않을 거야. 나 토미 그렇게 만만하게 보지 말라고.
토미, 너 감기 걸린 거 아니야? 왜 자꾸 이상한 소리를 내? 정말 걱정된다.